수의사가 운영하고 수의대생이 돌보는 펫시터 서비스 펫트너 대표 최가림입니다. 최근에 국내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들이 28.8%까지 증가를 하고 또 늘어나는 추세잖아요. 보호자분이 출근을 하시고 나가면 강아지가 집에 혼자 남아서 8시간, 9시간 동안 혼자 기다리고 있는 경우도 많고, 혹시 반려동물이 아프기라도 하면 회사에 오늘 월차를 좀 썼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쉽지 않은 사회잖아요. 이 반려동물이랑 함께 해줄 사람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연결을 해줄 수 있으면 어떨까? 또 많이 신뢰할 수 있는 수의사나 수의대생으로 연결을 해주면 어떨까 해서 만들어진 게 펫트너예요. 수의사가 운영하고 수의대생이 돌보는 펫시터 서비스. 저는 강아지 한 마리랑 고양이 두 마리를 제가 직접 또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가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고 느낄 때가 많았어요. 수의사로 동물병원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이런 서비스가 정말 필요한 보호자분들을 너무 많이 만나게 됐어요. 창업을 결심하고 병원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전단지를 먼저 한번 만들어서 저희 집 앞에 오피스텔에 한번 붙여봤어요. 그랬더니 바로 다음날 연락이 오더라고요. 7월에 바로 법인 설립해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277명의 수의사, 수의대생 펫트너가 있어요. 학교들마다 매니저를 두고 신원 확인 절차를 거치고 있고요. 그다음에 안전 교육을 하고 나서 펫트너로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거는 세 가지 종류 크게 나누면 있어요. 그래서 위탁 돌봄이 있어요. 펫트너의 집에 아이를 맡겨서 아이가 집에서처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방문 돌봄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가서 아이들 놀아주거나 밥 주거나 뭐 화장실 청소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아픈 아이들 투약까지 다 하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 세 번째는 강아지들 산책을 대행해주는 서비스까지 하고 있어요. 처음에 이 서비스를 저희가 시작했을 때 어디 여행을 가신다거나 했을 때 어쩔 수 없이 맡기는 위탁이 가장 많았어요. 최근에는 방문 돌봄이 현저하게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여행을 가실 때뿐만이 아니라 강아지가 분리불안이 심하다거나 아니면 보호자분이 집을 좀 오래 비우는 날, 이렇게 일상생활에서도 방문 돌봄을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처음에 서비스를 기획했을 때는 30대 중반의 직장인을 가장 타겟으로 두고 이제 기획을 했어요. 이 서비스를 시작하고 나니까 한 17%가 넘는 고객분들이 유추해 본 바로는 그분들은 50대 이상의 고객분들이었어요. 이 타겟층이 조금 더 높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애견 호텔이 아무래도 사람들이 수요가 있다 보니까 많이 생겨나기는 했어요. 그런데도 전문성이 너무 부족했죠. 왜냐면 동물에 대한 이해가 거의 없는 상태로 애견 호텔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안전사고는 누구나 예상할 수 있었던 문제였던 것 같아요. 펫트너만의 차별성은 아무래도 전문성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수의대생이라고 해서 다 펫트너로 하는 게 아니라 동물병원에서 근무 경험이 있다거나 아니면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봉사했던 경험, 그런 보호소 동아리의 회장이신 분들도 많고 그런 분들이 이제 동물을 정말 잘 다루시거든요. 유기동물이 해마다 더 증가를 하고 있고 반려동물 유기 문제가 비용 때문이다? 금전적인 문제 때문이다 라고만 부각이 되고 있는데 진짜 반려동물을 행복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인프라가 사회적으로 상당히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펫트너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